안녕하십니까. 예제로 설명하는, 예제로 배우는 파이썬 네, 네 번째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네 번째 영상인데요. 어, 요 부분을 지금 하고 있죠. 그 구글 Colab에서 출력하는 함수를 배웠었고요. 간단한 변수를 통해서 간단한 조작을, 그리고 이제 입력하는 함수를 배우면 어차피 프로그램이라는 게 어떤 값을 입력받아서 처리를 한 후에 출력하는 일이니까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를 배우는 겁니다. 오늘 입력 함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input 함수가 있습니다. 프린트 함수하고 반대되는 일을 하는 거죠. 프린트는 안에 있는 값을 출력하는, input은 외부의 값을 안으로 들여오는 반대를 하는 겁니다. 보시면 input이라는 함수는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input 함수를 실행하면 사용자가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하게 되고 그 입력된 내용이 반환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반환된 값이 a라는 변수에 들어가겠죠. 실행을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박스가 하나 나옵니다. 실제로 이제 콘솔, 즉 키보드 환경을 시뮬레이션 해주는 거고요. 뭐 값을 넣으면 그 다음 문장이 실행되는 거죠. 백을 입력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죠. 그런데 앞에서 문장을 실행했, 이 코드 셀을 실행했으니까 input이라는 함수가 반환하는 값의 자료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type a라고 실행을 하면요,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라는 말은 input이라는 함수는 언제나 입력된 것을 문자열로 반환한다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앞에서 실행한 백이십삼이라는 값을 쳤다고 하더라도 이건 숫자 백이십삼이 아니고 문자열 일이삼이 되는 겁니다. 요 이야기는 잠시 뒤에 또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열을 반환한다. 중요합니다. 예, 보시면 아까 하신 것, 어, 아까처럼 똑같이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는 input 함수에 파라미터가 있습니다. 문자열을 주는군요. 이렇게 input 함수를 호출하면 그 문자열을, 지금은 화면이 깨져서 안 나오는데, 예, 그 문장이 출력되고 입력을 받도록 합니다. 즉 위에서 말한 두 개의 문장, 프린트 문과 input 문장을 한꺼번에 input 문장으로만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값을 입력하면 예, 백을 입력했습니다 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서 자료형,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데이터 타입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파이썬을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데이터 타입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실제로 마지막에 있을 클래스에 대한 이야기도 실제로는 데이터형하고 관련된 이야기라서요. 보시면 int, float, string, bool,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몇 가지 자료형 이름, 그 이름 그대로 함수가 있습니다. 즉 int 괄호, float 괄호 이렇게 있다고요. 이런 함수들은 파라미터 값을 해당하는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해 줍니다. 즉 int 삼 점 일사라 그러면 파라미터 삼 점 일사를 정수값, 실수를 정수값으로 바, 바꿀 때는 소수 부분을 잘라내는 수밖에 없죠. 예, 뭐 반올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잘라냅니다. 그래서 int 삼 점 일사라고 하면 삼이 출력되는 거죠. float 십이라고 하면 십 점 영이 출력됩니다. 뭐 십이나 십 점 영이나 똑같겠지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정수 십이랑 실수 십 점 영은 컴퓨터 내부에서는 완전히 다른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 삼 점 일사를 string으로 변환하는 함수가 있죠. 그러면 실제 삼 점 일사가 출력되지만 얘는 숫자가 아니고 문자열입니다. 그런데 요렇게요. 문자열인데 일, 이, 삼, 사, 오를 int 타입으로 바꾸면 숫자 만 이천삼백사십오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설명드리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이게 뭐냐? 아, 각 자료형의 이름을 그대로 가지는 함수가 있는데 이놈들은 형 변환을 해주는 함수다라는 겁니다. 형 변환을 해주는 함수다라는 겁니다. bool도 똑같습니다. bool 일이라고 하면 true가 출력되고요. bool 영이라고 하면 false가 출력됩니다. 사실은 어떤 자료형에서 마이너스 일은 true를 출력할까요? false를 출력할까요? true를 출력합니다. 실제로 어떤 자료형에서 어떤 값이 true인지 어떤 값이 false인지 어, 좀 많은 설명이 필요한데 그 이야기는 나중에 자료형을 할 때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 했던 겁니다. 그죠? 어떤 숫자를 입력하세요 하면 input이라는 함수는 문자열을 반환하니까 그 값을 int라는 형 변환 함수를 통과시켜야지 number가 비로소 integer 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백이라고 입력하면 당신은 백을 입력했어요 라고 출력하고요. 거기다 십을 더할게요 라고 출력하고요. 거기다 십을 더한 값은 백십이라고 출력하죠. 만약에 이 문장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그렇게 하지 않고 number를 메시지를 바로 한다든가 아니면 이 문장 없이 이걸 바로 number로 받아버리면 실행을 하면 일, 이, 삼을 입력하죠. 그러면 요 덧셈에서 오류가 나는 겁니다. 요, 여기서 오류가 나는 거죠. 즉 문자열과 숫자를 못 더하겠다라는 거죠. 문자열하고 숫자를 더하면 애매해지죠. 그래서 꼭 input 함수를 통해서 숫자를 받아들일 때는 형 변환 함수를 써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원래 복귀를 하고요. 네, 여기서 이제 다양하게 실습을 해볼 텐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자열 백은 int란 형 변환 함수로 바꾸면 int 백이 되겠죠. 출력을 해봅니다. 그럼 이 문장에 의해서 int 타입이라고 출력이 됩니다. 그죠? 그렇지, 이 문장에서 에러가 난다고요. 왜냐하면 이 문자열은 int 타입으로 형 변환할 수가 없죠. 예, 없어서 오류가 나는 겁니다. 형 변환 함수를 쓸 때는 형 변환 함수의 파라미터가 요구하는 값이 있어서 그 값에 따라줘야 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음, 입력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다음은 연산자에 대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